네, 여기는 미소카츠가 유명한데요. 저희는 여기 대표 메뉴인 음, 와라지였나?
정식 이천 엔. 어, 와라지 돈까츠.
네, 와라지 정식이랑 철판 히레 돈까츠 요거 두 개를 시키려고 합니다.
아, 태판? 태판? 조심하시다.
어때? 음,
소스가 그 소스에서 된장 냄새가 나.
음. 어, 근데 약간 간장, 간장 섞인 된장 맛.
간장이 그죠? 간장 된장도 있고.
음, 저는 히레 철판 돈까스. 좀 달짝하고 좀 짠맛도 좀 나고요. 진짜 누구나 다 좋아할 것 같아요. 맛있어요.
근데 나는 태판보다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.
음.
그냥 뒤에
이게 소스가 금방 다 없어져서 그런가 봐. 말, 다 말할 뻔했어. 맥주. 손바닥만한 맥주. 오백 엔입니다. 콜라도 사백 엔이에요.
먹다 보니까 우리나라 짜파게티 라면 그 소스에 돈가스를 찍어 먹는다?
오.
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비슷해.
어, 비슷한데? 음. 저희는 클리어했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